오늘은 다시 일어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귀한 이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잠언 24장 16절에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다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7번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7번, 숫자로 7번인데 7번만 넘어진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유대인들은 그 숫자를 이야기할 때에 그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7번, 7, 완전한 숫자죠. 얼마나 넘어져도 또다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의인의 모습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는 실패가 없습니다. 다만 회개가 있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탕자 역시 실패를 딛고 재기하는 멋진 모습을 그는 결국 보여줍니다. 먼저 탕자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있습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그 신분, 그리고 아버지와의 그 사랑의 관계보다 아버지의 유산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유산을 가지고 아버지의 품을 떠나 자기 원대로, 자기 하고픈 대로 살고 싶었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면 탕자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 자녀라는 큰 놀라운 신분보다, 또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 내가 머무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 그 열매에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막상 그 복이 주어질 때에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러한 삶은 하나님을 추구하기보다 자신의 욕심을 따랐기 때문에 결국 멀리하게 되는 것이지요. 성경은 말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것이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욕심을 부리면요, 그 욕심의 결국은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았던, 그것을 추구했던 탕자는 결국 그가 가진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근데 탕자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 이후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실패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실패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좌절과 낭망으로 끝난다면 정말 하나의 실패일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실패한 인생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계기가 된다면 실패는 오히려 축복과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는요, 오히려 하나님의 더 큰 은혜, 그 놀라운 더 큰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실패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탕자는 실패에서 돌이키는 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스스로 돌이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멀어진 그가 발걸음을 다시 아버지께로 돌이키는 거예요. 돌이키는 게 뭡니까? 방향을 바꾸는 거 아닙니까? 턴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에 당장 자신의 완벽한 모습을 딱 보여서 아버지께 짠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방향을 돌이켜서 아버지께로 향하는 것, 그게 회개입니다. 그 자를 하나님은 받아주시는 거예요. 완벽한 모습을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돌이킨 그 모습을 주님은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성공 기준은요, 어떤 일의 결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는지 아니면 멀어졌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게 기준이에요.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라면 믿음에서 떠나 결국 그것은 진정한 성공이 아닌 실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과 그리고 변화의 출발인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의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19절에 탕자는 고백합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그렇게 말합니다. 탕자는요, 자신의 실패와 연약함을 비로소 인정합니다. 제가 연약한 자입니다. 제가 실패했습니다. 그걸 인정하는 것이죠. 실패로 인해 겸손해진 모습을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게 하는 거죠. 낮아진 겸손의 마음에 은혜가 흘러 그 마음에 고이게 됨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가 이집트의 왕자로 있을 때에, 젊었을 때에, 혈기왕성할 때에, 머리가 팽팽 돌아갈 때에 그때 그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홀로 40년 광야 동안에 버려두시지요. 그는 양을 치는 목자로서 1년이 아니라 40년의 그 젊은 시간들을 다 보냈습니다. 그가 닳고 닳았을 때, 다시 말해서 그가 겸손해졌을 때에 그를 지도자로 하나님은 부르시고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얼마나 젊었느냐, 내가 얼마나 힘이 있느냐, 그 별로 중요치 않습니다. 우리 마음이 겸손해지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쓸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실패와 시련들을 허락하신 이유는 자신의 연약함을 보고 우리가 겸손을 배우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봅시다. 믿음의 사람은 실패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실패의 자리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베드로도 실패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실패의 경험들이 있습니다. 다윗도 실패했습니다. 하물며 우리들이야 실패 자체가 여러분 절망이고 끝이 아닙니다. 실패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완벽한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실패로 인하여 겸손하고 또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계기로 삼는다면 그 사람이 정말 진정 믿음의 사람이고 신앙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지. 오늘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오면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붙들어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승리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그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 시간이 다시금 주 앞에서 일어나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의 출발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과거의 아픔과 방황했을지라도 오늘 주님께 돌이켜 나가는 사람을 주님이 얼마든지 받아주시고 탕자의 아버지처럼 아버지를 향해 돌아온 그 아들에게 아무 말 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끌어안으시고 받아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 모든 것이 녹아져 정말 그분만을 사랑하며 그분 앞에 붙들려 우리 남은 생애를 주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